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가 뭐 오늘 그렇게 원하던 대구 북구의 당협위원장이 이제 됐는데요. 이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면접 내봤습니다. 면접 잘했습니다.
면접 잘 보고 나왔다는 이 남자 홍준표 대표. 논란도 있었던 대구 당협위원장 면접 후의 모습인데요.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가 대구 지역 당협위원장 공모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대구는 뺏겨서도 안 되고 넘겨줘서도 안 되고, 뒤가 불안한데 어떻게 밖에 나가서 싸울 수 있습니까? TK가 든든하게 받쳐주면 수도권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홍 대표의 대구 사랑. 하지만 꽃길만 걷겠다는 거냐는 비판도 나왔었죠.
서울 정문이 아니라 대구 샘문으로 비집고 들어가서 국회의원 한번 해보려는 마음밖에 없다는 것이.
홍 대표의 선택으로 인해 자유한국당은 전국 정당에서 TK 자민련으로 전락할 것입니다.
어찌됐든 지방선거를 향해 흰국당의 홍준표호는 출항을 시작합니다.
네, 당협위원장이 되긴 했는데 총선에는 안 나간다 입장 다시 또 밝혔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의도 정치를 기준으로 볼 때 당협위원장을 굳이 맡는다는 거는 뭐 선거 출마를 전제하지 않으면 그런 일은 안 일어나니까요. 여러 가지 이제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총선이 아니라면 보궐선거에 나가겠다는 거 아니냐, 또는 뭐 대구시장에 나간다는 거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 막 나오는데요. 참고로 이 지역구의 현역 의원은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홍의락 의원이죠. 여하튼 간에 뭐 다목적 수일 수가 있겠는데 뭐 분명한 건 지방선거 패배할 경우에 홍준표 대표는 좀 사퇴할 가능성이 있고 그럴 경우에는 이제 원외 인사기 때문에 돌아갈 데가 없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좀 돌아갈 집이 일단은 마련됐다, 이런 의미는 있는 것 같다, 이렇게들 얘기를 하는 모양입니다.
오늘 홍 대표는 또 원희룡 제주지사에게는 복당 설득을 안 하겠다 이런 얘기 했다면서요?
오늘 자유한국당 신년인사회 일정이 제주도에서 진행이 됐는데 기자들이 이제 물어본 거죠. 바른정당 소속의 원희룡 지사 복당하는 거냐? 그랬더니 홍준표 대표가 말하기를 그것은 본인의 선택이다. 지금 당이 다른 사람과 내가 만나면 정치 공작을 한다고 오해를 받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원희룡 지사가 보기에 우리가 하는 혁신이 불만족스러우면 우리 당을 선택 안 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이게 뭐 여러 가지 또 해석이 가능하지만 오히려 원희룡 지사 압박용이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남경필 지사 때도 이제 비슷했는데요. 뭐 문이 닫혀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경기도지사 후보를 따로 영입을 하겠다 이런 얘기도 막 했었거든요. 자유한국당에서 후보가 나오면 지금 보수 정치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현직 도지사들의 경우에는 선거가 아무래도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저께는 바른정당 유승민 대표하고 정병국 의원이 또 제주도에 가서 원희룡 지사를 만나기도 했는데 이래저래 몸값이 오르고 있다는 건 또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다른 당협위원장들은 어떻게 됐나요? 뭐 홍 대표 측근들이 많이 될 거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어떻게 됐어요?
이게 뭐 늘 그렇듯이 자기 사람 꽂는다 이게 논란이 있는데 대개 이제 그렇게 해서 밀려난 사람들이 친박계여서 또 여러 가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서청원 의원 지역구에는 지난해 총선 당시에 불출마 협박 이 논란이 일어났을 때 이 당사자인 이제 김성애 의원이 선임이 됐고요.
전 의원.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친박 인사인 유기준 의원도 탈락을 했는데 여기에는 홍준표 대표 대선 캠프에서 정무특보를 했던 정호규 공항선진화 포럼 이사가 선임이 됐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홍준표 대표 측근이다 이렇게 논란 있는 인사들이 쭉 이제 나와 있어서 친박계 김태흠 최고위원의 경우에는 이 텃밭 셀프 입성이다 이런 이 사당한 논란이 제기된다 이렇게 반발하기도 했는데요. 다만 홍준표 대표의 비서실장을 하고 있는 조선일보 출신 강효상 의원은 대구 달서 병에 이제 지원을 했는데 이 결정이 보류됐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들 얘기를 하는 모양입니다.
오늘 홍 대표는 또 원희룡 제주지사에게는 복당 설득을 안 하겠다 이런 얘기 했다면서요?
오늘 자유한국당 신년인사회 일정이 제주도에서 진행이 됐는데 기자들이 이제 물어본 거죠. 바른정당 소속의 원희룡 지사 복당하는 거냐? 그랬더니 홍준표 대표가 말하기를 그것은 본인의 선택이다. 지금 당이 다른 사람과 내가 만나면 정치 공작을 한다고 오해를 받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원희룡 지사가 보기에 우리가 하는 혁신이 불만족스러우면 우리 당을 선택 안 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이게 뭐 여러 가지 또 해석이 가능하지만 오히려 원희룡 지사 압박용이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남경필 지사 때도 이제
수 있습니까? TK가 든든하게 받쳐주면 수도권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홍 대표의 대구 사랑. 하지만 꽃길만 걷겠다는 거냐는 비판도 나왔었죠.
서울 정문이 아니라 대구 샘문으로 비집고 들어가서 국회의원 한번 해보려는 마음밖에 없다는 것이.
홍 대표의 선택으로 인해 자유한국당은 전국 정당에서 TK 자민련으로 전락할 것입니다.
어찌됐든 지방선거를 향해 한국당의 홍준표 호는 출항을 시작합니다.
네, 당협위원장이 되긴 했는데 총선에는 안 나간다 입장 다시 또 밝혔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의도 정치를 기준으로 볼 때 당협위원장을 굳이 맡는다는 거는 뭐 선거 출마를 전제하지 않으면 그런 일은 안 일어나니까요. 여러 가지 이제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총선이 아니라면 보궐선거에 나가겠다는 거 아니냐, 또는 뭐 대구시장에 나간다는 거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 막 나오는데요. 참고로 이 지역구의 현역 의원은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홍의락 의원이죠. 여하튼 간에 뭐 다목적 수일 수가 있겠는데 뭐 분명한 건 지방선거 패배할 경우에 홍준표 대표는 좀 사퇴할 가능성이 있고 그럴 경우에는 이제 원외 인사기 때문에 돌아갈 데가 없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좀 돌아갈 집이 일단은 마련됐다 이런 의미는 있는 것 같아요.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가 뭐 오늘 그렇게 원하던 대구 북구의 당협위원장이 이제 됐는데요. 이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면접 내 봤습니다. 면접 잘했습니다.
면접 잘 보고 나왔다는 이 남자 홍준표 대표, 논란도 있었던 대구 당협위원장 면접 후의 모습인데요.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가 대구 지역 당협위원장 공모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대구는 뺏겨서도 안 되고 넘겨주어서도 안 되고. 뒤가 불안한데 어떻게 밖에 나가서 싸우?
비슷했는데요. 뭐 문이 닫혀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경기도지사 후보를 따로 영입을 하겠다 이런 얘기도 막 했었거든요. 자유한국당에서 후보가 나오면 지금 보수 정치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현직 도지사들의 경우에는 선거가 아무래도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저께는 바른정당 유승민 대표하고 정병국 의원이 또 제주도에 가서 원희룡 지사를 만나기도 했는데 이래저래 몸값이 오르고 있다는 건 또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다른 당협위원장들은 어떻게 됐나요? 뭐 홍 대표 측근들이 많이 될 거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어떻게 됐어요?
이게 뭐 늘 그렇듯이 자기 사람 꽂는다 이게 논란이 있는데 대개 이제 그렇게 해서 밀려난 사람들이 친박계여서 또 여러 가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서청원 의원